안녕하세요. 아파트 순위 정하는 남자 순정남 금토림입니다. 오늘은 동탄 신도시에서 갭 3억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TOP 7 아파트를 선정했습니다. 이 순위는 30, 40대 아이를 둔 아빠의 입장 또는 엄마의 입장으로 과연 내가 실거주를 한다면 갭 3억대로 어느 아파트에 실거주를 할까 생각하면서 순위를 선정했습니다. 자, 바로 직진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탄을 지리적으로 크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탄을 생활권 분류는 이 경부고속도로 기준으로 우측이냐 좌측이냐, 그리고 동탄역을 기준으로 위쪽에 있냐 아니면 아래쪽에 있냐, 이렇게 크게 나눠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이 우측에 있는 이 지역은 우리 동탄 2지구, 그리고 이 경부고속도로 이 좌측에 있는 이렇게 반원으로 되어 있죠. 여기 같은 게 동탄 1지구입니다. 자, 오늘은 동탄 2지구 위주로 살펴보고 동탄 1지구는 다음에 한번 제가 살펴드리겠습니다. 이 동탄역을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시범단지, 그리고 바로 왼쪽에는 광비콤 단지, 그리고 시범단지 위쪽으로는 북동탄, 그리고 시범단지 아래쪽 골프장 바로 아래쪽은 중동탄, 그리고 이 호수공원 근처는 남동탄, 이렇게 해서 크게 동탄 2지구는 5개 생활권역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탄에서 갭 3억대로 내 집 마련했던 TOP 7, 7위는 동탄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 33평입니다. 보시는 조감도가 동탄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의 모습이죠. 동탄 2지구에서 약 1.5분급 아파트이고, 그리고 2019년식 1080세대입니다. 25평과 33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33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이렇게 동탄 호수공원 우측에 바로 위치하고 있고, 동탄역까지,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동탄역까지 차량으로 약 20분 정도, 호수공원까지는 도보로 약 5분 정도 소요되고, 학원가와 라끄몽 상권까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전고점 약 21년 4분기 정도 되죠? 전고점 약 11억 3천만 원에서 현재는 8억 8천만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 대비 여전히 78% 수준으로 아직 회복하지 못한 모습이죠. 자, 그래서 전세 세팅으로 미리 내 집 마련을 할 경우 매매가 8억 8천, 그리고 전세가는 현재 5억 정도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실투금은 약 3억 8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미리 해둘 수 있는 동탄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입니다. 대출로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경우 LTV 70%를 적용했을 경우 대출은 약 6억 1천만 원 정도, 그래서 실제 투자금은 약 2억 7천만 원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TOP 7 동탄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입니다. TOP 6 6위 아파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탄 더 레이크시티 부영 3단지 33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조감도가 동탄 더 레이크시티 부영 3단지 아파트입니다. 2018년식 706세대이고, 그리고 34평, 48평, 49평 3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아파트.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34평형입니다. 동탄역까지 여기 동탄역까지 차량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되고, 그리고 환경이 매우 우수한 이 호수공원까지는 도보로 약 5분 갈 수 있는 지역 아파트죠. 이 아파트 이 좌측으로 이렇게 학원가와 상권이 매우 발달되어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환경과 학원가와 상권이 매우 바로 곁에 두고 있는 아파트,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품고 있는 아파트. 전고점이 약 10억 8천 정도, 그리고 현재는 약 8억 4천 수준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얼마 전에 10월 9일 8억 4천 200이 11층이 거래가 되었고, 전고점 대비 여전히 78% 수준입니다. 전세를 끼고 내 집 마련을 했을 경우 투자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8억 4천이고 전세가는 약 4억 8천 수준. 그래서 실제 투자금은 3억 6천으로 내 집 마련을 미리 해둘 수 있는 동탄 더 레이크시티 부영 3단지. 대출을 끼고 내 집 마련할 경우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LTV 70%를 적용했을 때 대출은 약 5억 8천 수준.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약 2억 6천에 미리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파트 6위였습니다. TOP 5. 5위는 바로 동탄 더샵 레이크 에듀타운 33평형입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는 금방 소개해드린 아파트 부영 3차가 여기였죠? 그 바로 위쪽에 동탄 더샵 레이크 에듀타운, 이 아파트가 바로 5위 아파트입니다. 동탄 2지구에서 1.5등급 아파트이고 2019년식 1584세대 4세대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33평 아파트입니다. 동탄역까지는 차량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이고, 호수공원까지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5분 이내로, 5분 10분 이내로 도보권으로 갈 수 있는 지역이죠. 그리고 이 지역도 마찬가지로 이쪽 아래쪽에 상권과 학원가가 매우 발달되어 있는 지역으로 도보권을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바로 근처에 품고 있는 5위 동탄 더샵 레이크 에듀타운입니다. 전고점이 약 12억 2천만 원, 그리고 현재 거래되는 금액은 약 8억 9천만 원 수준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전고점 대비 여전히 73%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현재 매매가가 약 8억 5천, 4천 수준에 거래되고 있죠. 그리고 전세가는 약 4억 8천 수준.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약 3억 7천만 원이죠. 그러면 약 3억 7천만 원에 전세를 한번 두고 미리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동탄 더샵 레이크 에듀타운 33평형입니다. LTV 70% 적용했을 때 대출은 약 5억 9천만 원, 그리고 실제 투자금은 2억 6천만 원 정도로 더 줄어들죠. 자, 그래서 동탄에서 3억대로 미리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5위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TOP4, 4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위는 바로 동탄역 센트럴 상록 30평형입니다. 자, 동탄 2지구에서 1.5등급 아파트에 해당되는 아파트이고, 그리고 2017년식 1005세대. 자, 이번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30평 아파트이죠. 동탄역까지, 지금 보시는 여기가 동탄역이죠. 도보권으로 약 20분 정도 소요되는 아파트, 약 거리로 봤을 때는 한 1.3, 4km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서울로 가는 광역버스로 이용했을 때 강남역까지는 약 50분 정도 소요되고, 그리고 지금 여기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 그리고 이 바로 이쪽으로 동탄 테크노밸리까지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자, 전고점은 약 10억 1천만 원, 그리고 현재 약 8억 4천만 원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자, 전고점 대비 여전히 83% 수준입니다. 자, 현재 매매가가 8억 4천만 원 수준으로 거래되고 있고, 전세가는 약 4억 9천만 원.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3억 6천만 원 정도로 미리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아파트. 그러면 대출은 약 5억 8천만 원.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2억 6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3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3위는 동탄역 센트럴자이 34평형입니다. 자, 동탄 2지구에서 1.5군급 아파트에 해당되고 2015년식 559세대, 비교적 조금 세대수는 좀 적죠? 29평과 34평 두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 3위 동탄역 센트럴자이입니다. 자, 오늘 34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는 이렇게 시범단지 바로 위에 이 북동탄에 위치하고 있고, 동탄역까지는 여기 동탄역이죠. 걸어서 도보로 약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죠. 광역버스를 타면 강남역까지 약 50분 정도 소요되는 아파트입니다. 여기 보면 지금 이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 여기가 엄청 지금 개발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광역 비즈니스 컴플렉스까지, 그리고 동탄역까지, 동탄역 롯데백화점까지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동탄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전고점이 약 10억 9천만 원, 그리고 현재는 약 9억 2천만 원 선 정도 거래되고 있죠. 최근 거래된 금액은 9억 1,700만 원. 자, 전고점 대비 여전히 78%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매매가 현재 9억 2천 선에 거래되고 있고, 전세가는 현재 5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3억 7천만 원, 3억 7천으로 전세를 한번 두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파트. 자, 그리고 대출 세팅했을 경우 대출은 약 6억 4천만 원 가능하고, 실제 투자금은 그러면 2억 8천만 원까지 조금 줄어들죠. 탑2 2위 아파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탄역 시범 호반 서밋 33평형입니다. 자, 보시는 이 조감도가 동탄역 호반 서밋 아파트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 바로 도로 하나 사이를 두고 이 남쪽에 골프장 view를 볼 수 있는 아파트. 자, 동탄 2지구에서 1.5군급 아파트이고, 그리고 2015년식 1002세대, 그리고 33평 단일 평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입지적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탄역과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바로 오른쪽에 들어와 있는 이 아파트, 시범단지에 있는 아파트죠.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이 공원, 청계중앙공원 쪽으로 걸어 나가서 동탄역까지 걸어간다면 도보로 약 20분 내로 갈 수 있죠. 그러면 도보로 20분 내로 SRT나 GTX를 타고 바로 서울로 진입할 수 있는 아파트죠. 자, 그리고 골프장 뷰고 이 공원 내에, 이 시범단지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품고 있는 아파트. 그리고 이 시범단지 쪽에 학원과 상권이 매우 괜찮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좋은 상권과 학원가까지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보시는 아파트는 전고점은 11억 4천만 원, 그리고 현재는 약 9억 2천만 원 정도 거래되고 있고요. 전고점 대비 여전히 81% 수준입니다. 자, 현재 매매가 9억 2천만 원 정도 거래되고 있고 전세가는 현재 5억 5천 수준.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약 3억 7천만 원 정도로 전세를 한번 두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파트죠. 자, 대출을 세팅했을 경우 LTV 70%를 적용하면 대출은 약 6억 4천만 원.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2억 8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아파트. 자, 동탄에서 갭 3억대 아파트 2위였습니다. 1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위는 바로 동탄역 시범반도 유보라 1차 33평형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파트가 바로 동탄역 시범반도 1차 아파트인데요. 자, 이 뒤로는 이렇게 치동천이 흐르고 있고 이 앞으로는 중앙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 자, 동탄 2지구에서 1.5등급 아파트에 해당되는 아파트이고, 그리고 2015년식 904세대, 그리고 평형 구성은 33평과 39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33평형 아파트입니다. 이 동탄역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 자, 이 동탄역까지는 이 공원, 중앙공원으로 걸어가면 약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이고, 중앙공원 view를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죠. 이 시범단지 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품고 있는 아파트이고, 그리고 이 시범단지에 이런 상권이나 학원가 같은 경우 매우 엄마들이 좋아하는 상권들이고, 그리고 학원가까지 매우 잘 되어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들 지역을 도보권으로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자, 전고점은 약 10억 8천만 원 수준, 그리고 현재는 9억 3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죠. 15층이. 자, 그랬을 때 전고점 대비 여전히 83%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전세 세팅을 했을 경우 현재 매매가는 9억 정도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이 있거든요. 그러면 전세가도 약 5억 3천만 원 수준. 그러면 실제 투자 금액은 약 3억 7천만 원 정도 가능한 아파트죠. 자, 대출을 활용했을 경우 대출은 약 6억 3천만 원. 그러면 실제 투자금은 2억 7천만 원 수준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동탄역 시범반도 유보라 1.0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7층에 해당되는 아파트가 9억에 지금 나와 있고 전세 매물도 지금 많지 않은 상황인데 5억 3천만 원에 5층이 나와 있죠. 자, 그래서 동탄에서 3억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파트 1위 동탄역 시범반도 유보라 1.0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동탄 2지구 매우 천지개벽하고 있고 환경이 매우 우수하고 상권도 지금 매우 좋고 그리고 학군도 매우 크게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서울과의 접근성도 SRT, GTX를 비롯해서 엄청나게 지금 개선되고 있는 지역이죠. 자, 3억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파트 오늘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동탄 2지구에서 갭 3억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TOP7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선정 기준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아이를 둔 30, 40대 아빠의 입장에서 과연 실거주를 한다면 3억대로 어느 아파트를 선택할까, 또는 엄마의 입장에서 어느 아파트를 선택할까 하고 고심해서 선정했습니다. 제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 내 집 마련 기준도 한번 정해보시고 내 집 마련에 한 발 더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파트 순위 정하는 남자 순정남이었습니다.